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에도 지켜주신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운 밤이었지만 지난밤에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로 저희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셨다가 이 아침, 새 아침을 맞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깊은 영적 깨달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교과 과정의 제삼 과 삶과 죽음의 문제입니다. 상당히 좀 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죠. 삶과 죽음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기억절의 말씀, 잠언 육 장 이십삼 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잠언 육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 이번 과에서 깨닫기는요, 오른쪽에 올라가시면 학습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이 궁극적인 생존의 필요함을 깨닫는다. 에, 우리의 생명과 관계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느끼기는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알려주시는 하늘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행할 것은 영감의 기록에 나타난 하나님의 명령을 수용, 수행하고, 수용하고 더욱 그분의 뜻을 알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 이 삶과 죽음의 문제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접근되는지를 깨닫는 일이 참 중요합니다. 잠언 속에 이 다루시는 문제들은 정말 우리의 삶과 죽음의 직결적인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관여되는 것입니다. 아, 물론 예수님도 영원한 생명과 죽음 문제에 관해서는 상당히 강한 언어를 사용하신 것을 마태복음 오 장에 볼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의 궁극적이고 영원한 운명이 현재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잠언에 나타난 강한 어조의 긴박성을 그대로 어, 받아들이고 이 삶과 죽음에 대한 문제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가질 필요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잠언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과 죽음에 대한 문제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속에 분명하게 새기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첫째 날 일요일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존재하는 법입니다. 밑으로 내려가시면 교훈인데요. 우리는 귀중품을 목과 손가락에 매는 것처럼 율법을 삶의 중요한 원칙으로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생활과 행동 속에서 그 의미를 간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 삶 속에서 어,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래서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 가까이에, 삶에 가까이에 접근시켜야 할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잠언 육 장 이십일 절과 칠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자, 이 신체의 용어들을 말씀하시면서 어, 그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 접근시켜야 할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율법을 우리 마음에 매라는 이 말씀은 항상 율법과 밀접하게 관련을 맺으라는 의미입니다. 이 마음속에 담아두라는 거죠. 하나님이 십계명을 돌판에 기록하셨던 것이면 율법을 우리 마음판에 기록해야 한다고 잠언 칠 장은 주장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율법을 아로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또 율법을 목에 매라는 말씀은 율법을 가까이 두라는 뜻입니다. 율법을 손가락에 매라는 말씀은 율법을 행위의 영역, 즉 삶으로 전환시키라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신체의 부위들을 말씀하시면서 밀접을 밀접하게 우리의 삶 그대로 적용시키고 이 말씀 속에서 살아야 할 것을 강조하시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묵상으로 올라가시면 율법은 여러분의 삶 속에 얼마나 가깝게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예, 여러분들이 율법, 율법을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 깊이 적용시키고 사는지 묵상하시고요. 적용입니다. 여러분이 율법의 원칙을 잊지 않기 위해서 매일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율법의 말씀을 매일의 삶 속에서 잘 적용시킬 수 있을까? 여기 부조와 선지자 삼백칠십이 쪽에 돌판에 새겨진 같은 율법이 성령에 의하여 마음, 마음판에 기록된다. 자신의 의로움을 세우려 하는 대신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생애를 살 것이다. 그리스도의 영의 임재로서 우리는 그분께서 행하신 대로 행할 수 있다. 성령의 인도하심, 지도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판에 율법을 새기는 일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둘째 날 월요일입니다. 빛과 생명. 밑으로 내려가시면 우리는 율법을 우리 삶의 길을 밝혀주는 등과 빛과 등불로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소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에, 율법의 말씀은 우리의 빛과 생명이라고 하는 것. 아, 이 마음속에 참 기억해둬야 될 부분이죠. 잠언 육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 또는 율법은 빛으로 비유되어 왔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등불이 우리가 갈 길을 비춰주는 것처럼 율법은 우리가 바른 길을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비춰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계시는 것입니다. 잠언 육 장 이십삼 절과 칠 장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율법이 왜 생명과 관계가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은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는 진정한 신앙을 제시합니다. 즉 우리는 영생을 위하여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듯이 현재의 삶을 위해서도 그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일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의 삶의 빛과 생명과 길이 바로 율법을 통해서 제시되고 비춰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을 깊이 살, 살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 자, 묵상으로 올라가시면 하나님의 율법과 신앙의 원칙은 여러분의 진로와 인생이 얼마나 중요한 기준, 삶의 기준인가라는 것을 한번 묵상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매 순간마다 우리가 어떤 행동들을 하기에 앞서서 율법의 말씀이 어떠한가 살피는 일이 참 중요하죠. 적용입니다. 여러분이 종종 타협하게 되는 신앙의 원칙을 앞으로 어떻게 지키기로 결심하겠습니까? 말씀을 따라 어떻게 살 것인지 그 결심을 한번 주님 앞에 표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안식일에 그 새 결심들을 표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결심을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다짐하시는 시간들을 가지시면 어떨까요? 자, 어, 화요일 수지입니다. 유혹과의 싸움입니다. 밑으로 내리셔서도 교훈은 우리가 신체적인 유혹뿐 아니라 죄를 합리화하기 위해 신앙의 언어로 위장된 유혹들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율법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우리에게 참 매 순간마다 다가오는 유혹, 이 유혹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요? 자, 잠언 육 장 이십사 절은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여기 유혹의 대상이 악한 여인, 호리는 여인, 이 여인의 유혹에 대한 것입니다. 유혹을 하면서 다가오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사람을 유혹하는 것은 유혹자의 이 신체적인 아름다움만이 아니라 이 비유를 맞추는 말, 상대를 함정으로 이렇게 빠뜨리는 유인하는 그 말이 참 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간사하고 매혹적인 말, 심지어는 신앙적으로 표현된 언어로 장식된 말을 듣고 타협하는 상황에 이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잠언의 기자는 이런 속임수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로 사람을 호리는 것, 유혹하는 것, 어, 이것은 참 치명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참 미사오구를 써서 상대방을 위하는 것처럼 하면서 결국은 사, 사람을 유혹하는 그런 일들이 오늘날 얼마나 비일비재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칭찬이 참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칭찬하라는 교훈이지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칭찬에 노출돼서는 안 됩니다. 이 다른 사람의 칭찬에 대해서 그냥 우쭐해지고 거기에 그냥 고만 이렇게 빠져서 유혹당할 수 있는 연약함이 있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람의 칭찬에 좌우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칭찬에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사단은 사람을 통하여 유혹하는 말로써 사람을 호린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유혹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율법은 이렇게 혀로 호리는 말에 대한 최고의 해독제가 된다는 사실이고요. 오직 율법의 명령과 순종의 의무만이 우리로 하여금 너무도 진실되고 아름답게 들리는 유혹의 언어에 저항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굳건히 서면 말로 호리고 유혹하고 참 간사하게 저간다 할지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소신껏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 사백이십오 쪽에 보면 우리 청년들과 성인들이 왜 그토록 유혹과 죄에 쉽게 빠져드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해야 할 만큼 연구하고 명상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면 내실이 튼튼해진다. 다시 말해 악을, 악을 행하려는 사단의 유혹에 저항할 영적 능력이 생길 것이다. 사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말로써 사람을 이렇게 시험에 빠뜨리는 경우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거기서부터 우리가 벗어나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령께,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 여러분을 묶어드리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 속에는 이러한 유혹들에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말씀에 굳건히 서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묵상으로 올라가시면 여러분은 무엇으로부터 유혹을 이길 힘을 얻습니까? 여러분이 정말 이 유혹이 다가왔을 때 무엇으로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적용입니다. 여러분이 종종 유혹에 빠지면서도 합리화시키는 죄는 무엇입니까? 이 죄에 빠지면서도 아, 그래도 난 그냥 괜찮아, 뭐 이렇게 뭐예요? 합리화시키는 죄가 무엇입니까? 그런 유혹을 견딜 만큼 여러분에게 강한 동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는 영적 생활 또는 활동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유혹 속에서 견뎌낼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말씀 중심, 성령께 여러분 자신을 맡기는 일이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시게 되길 바라고요. 넷째 날 수요일입니다. 자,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도둑질하기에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자, 밑에 교훈으로 내려가시면 우리는 어떤 불리한 상황에서도 절도를 정당화해서는 안 되며 특히 성적 가해는 다른 것으로 보상할 수 없는 심각한 죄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자, 여기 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악덕의 요새, 교육에 보면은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악덕의 요새는 버림받은 죄인이나 비열한 불량자의 사악한 생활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예, 이런 죄가 그냥 극명하게 드러나는 이런 삶이 아니고, 표면으로는 덕이 있고 존경할 만하고 고상하게 보이지만 생애 가운데 한 가지 죄를 품고 한 가지 악덕에 빠져있는 사람의 생활이다. 이게 뭡니까? 이 겉으로는 잘 포장하지만 속으로는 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기 합리화의 죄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잠언 기자는 특별히 간음에 대해 경고한 뒤에 도둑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간음과 도둑질에 대한 두 계명의 관계는 어떻게 한 계명에 대한 불순종의 불순종이 다른 계명에 대한 순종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취사 선택하는 타협의 태도는 완전히 율법을 어기는 생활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요거는 지키고 요거는 안 지키면서 아, 나는 요걸 지켰으니까 괜찮아 라고 하는 이런 타협적 정신이 더 큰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간음과 도둑질은 똑같은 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 가진 자들 것을 뭐 빼앗는 것, 이런 것들이 합리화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잠언 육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 보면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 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가난과 궁핍이 도둑질을 정당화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도둑질은 그가 주릴지라도 죄가 됩니다. 물론 굶주린 도둑은 멸시를 받지는 않겠지만 그가 훔친 것의 일곱 배를 갚아야 합니다. 에, 이는 아무리 절박한 상황이라도 죄를 정당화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면 성경은 우리가 가난한 자들의 필요를 채워줄 의무가 있다고 또한 주장하고 있죠. 그래야 그들이 생존을 위해 절도로 내몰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떤 정신적인 질환 때문에 성범죄를 저질렀다. 또 도벽도 하나의 정신질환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런 정신질환 때문에 했다. 이것이 정당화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또 우리 이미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 사람들은 주변에 연약한 사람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살피는 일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둑질하지 마십시오. 묵상입니다. 자신에게 작은 도둑질의 문제가 없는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것도 여러분들 떼어먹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죠? 그걸 정당화하면 안 됩니다. 내가 먹고 살 게 없으니 뭐 헌금 안 드려도 되지. 이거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한번 여러분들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적용입니다. 여러분에게 문제가 되는 한 가지 죄를 하나님께 고백해 보십시오. 예, 고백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섯째 날 목요일입니다. 죽음의 위협입니다. 자, 결론은요, 간음의 유혹에 이끌려 파멸에 이르는 어리석음을 피해야 하듯이 우리는 모든 죄악이 내포하는 치명적인 위험과 심각성을 간과하지 말아야 한다. 사실 죄에 대한 결과는 사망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죄를 품고 사는 것은 결국 죽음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 잠언 칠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젊은이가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쌍으로 가는 것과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여기 그를 따랐다. 여기 그는 음녀입니다. 음탕한 여자입니다. 사람을 유혹하는, 길거리에서 사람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 남편이 없다, 뭐 우리 집에 가서 같이 지내자, 뭐 이런 유혹들을 하는 그것을 따라가는 젊은이, 예, 곧 뭐예요? 그러한 죄에 파묻혀서 인생의 종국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사사였던 삼손이 어땠습니까? 그렇죠? 한 번의 죄악에 빠지기 시작하니까 결국은 두 눈도 파이고 결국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이 유혹의 손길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그것은 그 유혹의 선택 때문에 결국은 인생 자체가 망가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적인 방탕한 유혹들, 이 유혹들에 대하여 우리는 철저한 신앙적 관념을 갖고 그것을 이겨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잠언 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 집은 음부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이 음녀, 유혹하는 여자는 단지 상해를 입을 뿐 아니라 죽이기까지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녀의 힘은 강인한 남자들도 죽일 만큼 강력합니다. 그녀는 매우 치명적인 위험 요소를 지니고 있고요. 우리 앞에 있었던 다른 남자들, 심지어 우리보다 강한 자들도 그녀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언어들은 잠언의 저 이 기자가 아주 보편적인 인류에 대하고 인류에 대해 말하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유혹에 빠지면 죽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성적인 유혹뿐만 아니라 돈의 유혹, 명예의 유혹, 이런 모든 유혹들이 결국은 우리를 사망의 길로 빠뜨릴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는 작은 것이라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이 작은 틈에서부터 시작해서 큰 뚝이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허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묵상입니다. 영적으로 위험한 상태에 이른다면 여러분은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런 여지들을 만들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뭐 배밭에 가서 갓끈을 고쳐 쓰지 말고 오이밭에 가서 신발끈을 고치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듯이 그런 죄에 유혹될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가르침이고요. 적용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어벽을 통하여 치명적인 죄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로 결심하겠습니까? 이 매일매일 다가오는 유혹과 도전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지를 갖고 죄를 물리칠 수는 없지만 의지를 갖고 말씀을 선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 서게 되면 그 모든 죄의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이번 공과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그분의 삶의 원칙들을 애정을 다해 가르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가르쳐진 말씀을 그냥 설렁설렁 듣는 게 아니라 마음판에 새겨서 분명하게 우리가 말씀 속에 살아야 한다는 것, 이것이 오늘 삶과 죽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 아주 심각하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명 가운데 살 수 있는 비결이 뭔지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승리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주변에 우리 아픈 분들이 많이 계시죠? 어, 제가 기도한 후에 여러분들 꼭 아침에 좀 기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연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 또 어, 지난 안식일에는 이 감기 몸살로 교회를 많이 못 나온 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분들이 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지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이 추울 때 어려움 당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 당치 않도록, 그리고 올해 우리 더욱더 뉴욕중앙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주님의 귀한 말씀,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삶과 죽음의 문제를 가릅니다. 말씀 속에서 죄악의 모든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적 곤고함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주님의 권능의 손길로 터치하셔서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혹 이 땅의 육신적인 문제는 해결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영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어 구원의 기쁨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이 추위로 어려움 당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항상 주님을, 주님께서 저에게 베푸신 사랑을 통해 그 사랑 속에 이 겨울을 누릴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더욱더 따뜻이 다가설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